할렐루야. 오늘은 마태복음 2장 8절로 20절 말씀을 본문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흔히 목가적인 풍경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는데, 이 목가적이라고 하는 말은 농촌처럼 소박하고 평화로운 아주 서정적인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베들레헴이란 작은 마을 외곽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의 모습은 목가적인 풍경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보기에 따라서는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집을 떠나 밖에서 그것도 밤에 도둑이나 짐승들로부터 양들을 지켜야 하는 그런 당사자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억지로 이제 졸음과 피곤을 떨치고 양들을 지키는 그들은 이 가족들의 있는 편안한 집으로 돌아갈 생각만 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 밤에 밖에서 양을 지키는 것으로만도 힘든 직업이지만은 당시 유대 사회에서 목자들이 천시받는 그러한 직업이었음을 생각한다면은 아마 이 측은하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목자들은 그 어떤 사람보다도 복 있는 사람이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천군과 천사들로부터 구주가 나셨다라고 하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처음으로 전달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그들이 더 복된 일은 그들이 그 누구보다도 귀한 믿음을 소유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믿음을 칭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보인 믿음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기를 원하는데, 이 첫째는 목자들은 이 천사들이 전한 소식을 그대로 믿었습니다. 누가복음 1장 말씀에 보면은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던 제사장 사가랴에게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침례 요한의 출생을 예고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이가 많도록 자식이 없었던 그는 이 문제로 오랜 시간 동안 기도해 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아들을 낳아줄 것이라고 하는 천사의 말에 기쁨과 감사로 화답해야 마땅했습니다. 근데 사가랴는 놀라면서 무서워할 뿐만 아니라 자신과 아내가 나이가 많은데 어떻게 아들을 낳을 수가 있겠느냐라고 하면서 천사가 전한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 불신으로 사라져 이제 사가랴는 그 시각부터 아들이 태어나 이제 8일이 되어서 할례와 더불어서 이름을 지을 때까지 말을 하지 못하는 벌을 받게 되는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목자들은 밤에 갑자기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었으니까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더구나 곁에 선 천사가 다윗의 동네의 구주 곧 그리스도가 나셨다라고 하는 말을 전하면서 홀연히 수많은 천군과 천사들이 나타나서 하나님을 찬송하였으니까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여러분, 하지만 그들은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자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질 일을 보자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제사장 사가랴 이상으로 무섭고 놀랐지만은 사가랴와 더불어 달리는 그들을 위해서 구주가 나셨다고 하는 말씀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구주 탄생을 이미 이루어진 일로 확신하고 그 일을 보고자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선지자인 말라기 400년 전에 사람들이며 그 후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의 그리스도 되심을 부인한 것을 생각할 때에 그들의 이 믿음은 실로 대단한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성이나 경험으로 판단하지 않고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인 그들의 믿음이 칭찬받아 마땅한 것이죠. 두 번째는 목자들은 말씀에 적극적으로 반응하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행동은 바로 이 믿음에 근거하고 믿음은 행동에 났습니다. 믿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고 믿기 때문에 도전, 전도하고 헌신하고 선한 일에 열심하는 등 상급 쌓는 일에 매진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목자들은 천사들이 전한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놓인 아기를 찾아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만약 그들에게 믿음이 없었다면 밤이라고 하는 환경이나 피곤함은 고사하고 지키고 있던 양들 때문이라도 아기를 찾아 동네로 들어가려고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을 위해서 구주 곧 그리스도가 이제 나셨다라고 하는 말을 그대로 믿었기 때문에 바로 이 급히 구주로 오신 아기를 찾으러 베들레헴으로 간 것입니다. 16절의 원어로 보면은 당시 이들의 마음과 행동이 얼마나 다급했는지 알 수가 있는데 단어의 뜻대로 그대로 열거하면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가서 빨리, 그리고 찾아서. 그들은 아기를 찾아야겠다고 하는 생각에 아무런 정보도 없이 그저 열정과 열심만 가지고 베들레헴으로 이곳저곳 찾아다녔고 결국 구유에 누인 아기 예수를 발견한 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목자들의 이러한 믿음과 행동을 보면서 믿는다고 하면서 그 믿음대로 행동하지 않는 무기력하고 믿음 없는 우리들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기도의 능력을 믿는다고 하면서 왜 기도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이제 갚으심을 믿는다고 하면서 왜 주를 위해서 시간과 물질을 드리지 못하는 걸까요? 여러분, 천국에서의 영원한 삶을 믿는다고 하면서 왜 위를 보지 않고 자꾸 땅만 쳐다볼까요?
땅의 것을 소유하고 하기 위해서 목매는 것을 왜 그럴까요? 믿음이 적극적인 행동으로 연결되지 않는다면 그 믿음이 과연 진정한 믿음일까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목자들은 사람들로부터 천대를 받는 처량한 형편이었지만은 누구보다도 귀한 믿음을 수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모습과 자신을 이제 비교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목자들의 믿음을 우리가 잠시 상고했습니다. 우리가 비교해 보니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정말로 진실한 믿음, 정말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